오늘은 다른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시골에는 여러 군데의 녹록길이 있는데요. 정말 하늘도, 하늘도 맑고 높고 파랗고 신선하고 상쾌하고 좋은 아침입니다. 이번 주도 오늘 육 일째 지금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어제 하루 쉬었어요. 한 주간 꼭 하루는 늦잠을 뒹굴뒹굴 자고 몸의 피로도 풀어주고 그러는데요. 제가 매일 아침 네 시에 일어나거든요. 네 시나 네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아침 기도 후 그 다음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다음 아침 다섯 시 오십 분에 매일 아침 이렇게 달립니다. 이제 거의 모내기를 다 했네요. 여주에는 추정쌀, 진상미, 자태쌀이 아주 유명해요. 진상미는 밥을 했을 때 기름기가 짜르르 하고요. 자태쌀은 그, 어, 기름기도 짜르르 하지만 약간 꼬들꼬들한 맛이 있고, 어, 추정미는, 어, 꼬들꼬들한 맛이 있어요. 근데 정말 정말 여주쌀 맛있어요. 아우, 부추 너무 많다. 와, 부추 봐. 이야, 비닐하우스에 정말 많은 부추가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팔월 일일에 달리기 시작했을 때 정말 열 박자, 열 발자국도 달리기를 못했어요. 너무 숨이 차고 가슴이 아프고 열 발자국 천천히 달리다 또 걷다가 또 달리다, 뭐 건, 달리는 게 아니죠. 그건 바로 걷는 정도의 수준? 정말 느리게. 그런데도 숨이 차고 심장이 너무 따갑고 아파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그, 뭐 걷는 수준에 천천히 달리다 걷다 달리다 걷다 하다가 한 일주일쯤 그렇게 하니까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정말 꾸준하게, 어, 달렸어요. 정말 느린 속도로, 아주 느린 속도로. 아, 그랬을 때 그 기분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달리다 한 삼 주쯤 되니까 이제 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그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어, 달리기를 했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쉬, 쉬는 것이 재미가 없고 이렇게 이제 천천히 달리는데, 문제점은 발가락이 아픈 거예요. 오른쪽 발가락 아프고, 그 다음에는 허벅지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고관절이 아픈 거예요. 아, 그래도 정말 그래도 천천히 무조건 달렸어요. 쉬지 않고. 아, 그랬는데 정말 어느 순간 고관절도 안 아파고, 정말 고관절은 안 아팠어요. 아, 정말 고관절이 찢어질 듯이 아팠는데 어느 시점까지 달리니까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아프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렇게 천천히 달리다 이제 다리에 힘이 좀 붙고 정말 발가락도 이제, 어, 안 아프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 개월 정도부터는 오 킬로미터가 아니라 팔 킬로미터, 일주일에 한 번 팔 킬로미터 이렇게, 어, 달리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오른쪽 발가락은 아프고 정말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되면 이 오른쪽 발가락, 그 엄지발가락을 제외하고 네 개가 아픈 거예요. 근데 그렇게 오래, 오랫동안 이 엄지발가락이 아팠는데 제가 아, 고구마 다 심었네. 아, 여주 고구마, 여주 고구마는 아, 꿀 하루과 고구마, 그 다음 밤고구마, 이런 고구마가 유명해요. 그 중에서도 정말 꿀 하루과 고구마가 엄청 달고 맛있는데요. 오늘은 달리기 하다가 고구마 이야기도 좀 해볼게요. 이 고구마는 그 오곡나루 축제, 여주에서 가장 큰 행사, 시청에서 주관하는 오곡나루 축제가 보통 시월 셋째 주에 열리거든요. <coughs> 그때 그 고구마 굽는 그 가마 큰 게 한 이십 개 이상 쫙 두고, 그게 맥반석인가? 그게 그 밑에 장작에 불을 떼어서 맥반석을 데워서 그 고구마 굽는 통에 거기에서 구워서 꿀하루까 이 고구마를, 군고구마를 만들어서 그 오곡나루 축제에 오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하나씩 나누어 준답니다. 그 고구마를 먹기 위해서 관광도 하시고, 그 시월 셋째 주쯤 되면 약간 춥거든요. 따끈따끈한 고구마를 먹기 위해서 정말 정말 수천 명의 사람들이 와요. 전국에서 다 오는데 그 안에서 저도 뭔가를 장사를 하고 있답니다. 아, 정말 그때 오곡나루 축제에 한번 꼭 놀러 오세요. 정말 맛있는 그런 고구마와 그 여주 땅에 땅콩, 고구마, 뭐 여러 가지 특산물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일단은 이제 고구마는 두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오늘이 오월달이니까 다음 달 유월달, 칠월달, 이제 팔월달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네요. 근데 발가락이 오래 들어서 정말 한 삼월 달부터는 정말 발가락이 통증이 없는 거예요. 어, 이제 완전히 발가락, 그 오랫동안 달리기 하면서 이 발가락 통증이 있는 거예요. 어, 속도는 오 킬로미터에 보통 컨디션이 좋을 때는 아, 이렇게 심폐 이렇게 폐활량 수치가 백사십 정도고요. 시간은 아, 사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너무 몸이 무겁거나 이렇게 몸이 이렇게 가볍지 않고 피곤할 때는 보통 폐활량이 백이십오에서 삼십, 백이십오에서 백삼십, 그 다음에 시간은 약 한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되었어요. 근데 이제 몇 개월 전부터 이제 발가락 아픈 거는 다 이제 해소되었어요. 무릎 같은 경우에는 아, 처음부터 무릎은 그다지 아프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지금까지 무릎 아파서 달리기를 못한다? 아, 그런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매일 아침 주 이제 오월 달부터 제가 어, 유튜브를 찍고 나서부터 일주일에 여섯 번 하거든요. 근데 이제 비가 올 경우에 그때 하루가 비가 오면 주 오 회 하지만 비가 오자 아, 부추 향이 너무 강해. 와, 완전히 여기 오니까 부추 향이 완전 코를 찌른다. 그래서 일주일을 더 오 회 하는데요. 아, 정말 정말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나오기가 정말 인내가 필요하고 여전히 여전히 인내가 필요하고 여전히 다시 일으키자 하는 그런 말을 계속하면서 나오지만 이렇게 막상 이렇게 다 이렇게 달리고 달리면요 아주 그냥 상쾌하고 기분도 좋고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이제 기분 좋게 보낼 그런 보증 수표도, 수표와도 같습니다. 아, 좋다. 아직 여기는 모내기 안 했네. 물만 받아놨고.